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달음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선한 청지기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선한 청지기로 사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일 절부터 쭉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절 말씀에 뭐라 봅니까요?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이게 선한 청지기들의 몫인 것 같아요. 사람의 정욕을 따라 살지 않고. 근데 뒤에 보니까 뭐라고 그러냐면요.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렇게 얘기해요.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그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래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셔서 고난을 받으셨는데 우리도 그 고난을 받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겸손하고 겸비하고 어 뭐라 그럴까 조심하고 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고 얼마나 더러운지를 알아서 갑옷을 삼는 거예요. 죄가 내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를, 내가 죄로 더러워져서 다시 십자가를 진다고 생각하면 누가 죄를 짓겠어요. 그럼 그 마음을 늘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하냐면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내 마음에 새긴 사람은 죄를 그칠 수밖에 없어요. 죄가 어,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어, 얼마나 우리가 그게 죄라는 것을 알면 다시 죄를 짓지 않죠. 그러니까 그것으로 갑옷을 삼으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대학생 때 어, 대학교에 막 신입생이 돼서 술을 막 마셨어요. 그리고 어, 친구들하고 이제 술을 마시고 이렇게 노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그게 죄라는 생각은 못 한 거예요. 교회에서 그렇게 맨날 술 먹지 말고 이렇게 하라고 그거 그 술 먹으면 술 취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설교를 들어놓고도 그게 죄라는 생각은 못 한 거예요. 그래서 아유 내가 그 대학을 들어왔고 나도 이제 세상을 모르면 안 되지 그러면서 어, 내가 그렇다고 해서 아침 경건의 시간을 안 한다거나 저녁에 뭐 기도를 안 한다거나 이, 그러니까 얼마나 무지하냐면 그렇게 술 먹고도 기도를 해요. 기도하고 자고 그렇게 술 먹고도 철야 예배를 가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랬는데 어느 날 꿈에 아 철야 예배를 갔어요. 제가 그날도 술을 먹고 집에 왔는데 엄마가 철야 예배를 가자니까 근데 철야 예배를 그냥 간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데 환상 중에 잠깐 졸았던데 계시 중에였는지 잘 모르겠는데 기도 시간이었는데 환상 중에 어느 분이 예수님이래요. 이렇게 실루엣이 이렇게 십자가를 끌고 가, 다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어디 가세요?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씩 웃으셔요. 웃으시면서 이렇게 슬프게 웃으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어, 그냥 이렇게 끄덕이는 그런 표정으로 웃으시면서 가시는 거예요. 근데 누군가가 나에게 이렇게 확 마음으로 깨닫게 해주기를 네 죄 때문에 다시 십자가를 지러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제가 막 그러는 거예요. 그, 그, 거기서 계시 중에 아니 내가 죄인지 모르고 짓지 않았냐. 내가 예수님이 저렇게 다시 십자가를 지어야 될 정도의 죄라면 내가 술을 먹고 세상으로 가서 노는 것이 그런 죄인 줄 알았으면 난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을 거다. 예수님 가지 마시라고. 내가 그러면 죄인 줄 알아서 이제 돌이켜서 그러지 않으면 되지 않냐. 막 그러면서 깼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는 술이 진짜 싫은 거예요. 판피린 이 액체 감기약도 먹기 싫어요. 그것도 알코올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술이, 술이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제 머리에 들어오니까 다시는 술이 싫은 거예요. 입에 대기도 싫은 거예요.
더럽게 느껴지는 거죠. 그렇게 큰 예수님이 다시 십자가를 질 정도의 죄로 느껴지니까 옆에 가기도 싫은 거예요. 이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저들 포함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셨는지에 대해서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요, 마귀는요, 아무것도 아니잖아. 뭐 한 잔 마시는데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 세상 사람들 다 하는데 뭐, 아, 네 나이에 네가 오십 다 돼갔는데 갱년기 와서 욱욱 화내는 게 당연하잖아. 아니요. 주 안에는 그 당연하다는 말이 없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고 그랬어요. 악을 꽉 품어가지고 이 사람 원망하고 저 사람 원망하고 막 엉뚱한 악한 말을 내 입에서 하면서 죄가 아니라고 하면 안 되죠. 그게 얼마나 큰 죄냐. 예수님이 눈앞에서 이천 년 전에 당하셨던 조롱과 채찍질과 괴로움을 당하시면서 끌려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그 죄 때문에. 내가 그렇게 악을 품은 죄 때문에, 남을 미워하는 죄 때문에, 억울해하는 죄 때문에. 아, 그거 털어버리는 게 뭐 어렵겠어요. 십자가 앞에서. 그것으로 갑옷을 삼으라는 거예요. 늘 이렇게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내 갑옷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죄 짓고 싶지 않아요. 적어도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죄 짓고 싶지 않, 죄 짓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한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는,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대로 안 돼요. 내가 화내고 분을 품지 않고 싶다고 해서 분이 안 품어져요? 분이 안 사라지면 분이 품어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정욕을 버려버려야 돼요. 자존심이 어디 있고 죽여버려, 죽어버려야 돼요, 나는. 그래야 내가 살지 않았는데 내 마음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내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쭉 나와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요. 육신으로, 육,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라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우리가 영으로 하나님을 따라 살아요. 하나님을 따라 사는 이 영이 내 육신과 생각과 마음과 내 힘과 능력을 다 영이 지배해야 돼요. 머리가 지배해야 돼요. 그리스도가 지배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시키는 대로 움직여야 돼요. 그 머리가 시키는 대로 안 움직이면 굉장히 고통스럽잖아요. 뇌성마비나 그, 그런 분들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 시인 중에 한 분 그분 계시죠. 찬양 가사 많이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하신 분. 그분이 그러잖아요. 육체가 뇌가 시키는 대로 몸이 말을 듣지 않으시잖아요. 그, 그러나 영이 살아있으니까 찬양을 만드시잖아요.
그러니 우리 그분은 육체가 그런 상태지만 영이 그런 상태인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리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여기 뭐라고 그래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래요. 기도 시간 지킨다고 시간 때운다고 졸면서 앉아있지 말고 근신하며 갑옷을 삼고 깨어있어 기도하래요. 우리가 영적인 상태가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셨는데 전진하라고 그러는데 엎드리고 엎드리라고 그러는데 또 혼자 일어서고 딱 죽기 알맞잖아요. 머리에 딱 머리가 시키시는 대로 순종하려면요, 사람의 정욕은 없애야 돼요. 뒤에 보니까요, 어, 십 절 말씀을 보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봉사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사랑하라, 대접해라, 봉사해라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선한 청지기. 그래서 내가 청지기라는 단어의 뜻을 찾아봤어요. 서, 청지기가 뭔지. 저는 청지기가 주인이 맡겨주신, 뭘 맡긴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재산을 맡기고 또 어 뭐 가정을 맡기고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자녀도 나에게 맡겨주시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청지기라는 단어를 딱 찾았는데 뭐가 나오냐면요, 자의에 따라 자기의 의견, 자기의 의지, 스스로 자자에다가 의, 뜻 의자더라고요. 자기 자의에 따라서 아무 일이든지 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자예요. 청지기가. 굉장히 의미가 다르죠. 자의에 따라서 아무 일에든지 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자. 이게 청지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의지대로 아무 일이든지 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자예요. 그러니까 내 의지를, 내 의지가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머리에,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아 내가 그 명령을 듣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의 명령이 나를 주, 주장하시는 것을 믿고 내가 내 뜻에 따라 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자래요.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고 그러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래요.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화가 변하여 복이 되고, 그 화가 변하여 복이 된다는 말이 그렇게 나와 있지 않고 로마서 팔 장에 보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게 뭐예요? 내 의지대로 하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내 의지대로 하는 모든 것을 허락받은 자예요. 그러면서 허락받은 자, 즉 주인의 집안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사람. 근데 관리하는데 뭐래요? 내 뜻대로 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자래요. 너무 멋진 말 아니에요?
그 얘기는 뭐예요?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자녀를 키우는 데 있어서 내 뜻대로 해가지고 내가 실수하고, 내 뜻대로 해가지고 좀 아픈 면도 있고, 내 뜻대로 해가지고 그런 면도 있어요. 근데 내 뜻대로 하도록 하나님이 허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주인이. 주인이 선으로 바꾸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저는 이 단어 뜻을 찾아보기를 참 잘했다. 영어 단어는 그렇게 외우면서 국어 사전은 어째 그렇게 하나도 안 외웠는지 모르겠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예전에 하버드 대학을 준비하는 어, 입시생이라고 해야 되나? 미국에서 이제 어, 온 친척이 있었어요. 근데 애가 여기 휴가를 왔는데, 한국에 휴가를 왔는데 단어첩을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단어를 외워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니까 한국말은 거의 못해요, 그 친구는. 근데 자기는 하버드 대학을 준비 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하버드 대학을 들어가려면 어렵대요. 그래서 영어 단어에 대한 어휘력도 풍부해야 되는데 단어, 그래서 영어 단어를 외우더라고요. 한국말이 서투를 정도로 영어, 거기서 자랐기 때문에 굉장히 영어를 잘하는데 단어의 뜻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 생각이 들면서, 아, 우리나라도 서울대나 연고대 가는 애들은 국어사전을 외워서 하도록 해야 되는, 문맥만 이해하면 뭐하나 단어 하나에 이런 뜻이 들어있는데, 제가 그 생각이 들면서 국어사전을 한번 외워볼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깨닫게 하실 때는 깨닫게 하시겠죠. 얼마나 멋진 말이에요. 청지기라는 말이. 자의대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도록 허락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청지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 뜻대로 쓰도록 허락받은 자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맡았어요. 내가 선한 청지기, 내 자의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허락받았어요. 그것으로 봉사하라는 거예요. 그것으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허다한 죄를 덮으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그러니 재물을 주셨어요. 저는 요새 제가 젊었을 때 물질 관리 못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하나님 앞에 부끄럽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줄은 알았어요. 근데 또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마음대로 막 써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누리라고 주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좀 너무 흥청망청, 흥청망청 쓰지는 않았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러지 말 걸 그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남들은 집 한 채 사기가 그렇게 힘들다는데 나는 집 한 채 써버리는 거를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걸로 생각한 거에 대해서 좀 그랬거든요. 근데요, 자의대로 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요, 자의대로 하도록 허락받은 자예요. 제가 만약에 이 지금의 이, 사, 이 시기가 없다면 내가 집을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이 주실 때 주셔서 받았는데 소중한 줄 알까요? 감사한 줄 알까요? 아마 그전처럼 똑같이 쓸걸요? 아, 집 하나 쓰는 거 쓰면 또 주시겠지 하고, 그 전에 그랬거든요. 집을 주셨는데 젊을 때 그냥 내놔 썼어요. 그 집, 집으로 전세 빼서 쓰고 오르니까 쓰고 막 그러더니 집값이 막 오르니까 또 팔아서 쓰고 <laughs> 다 썼어요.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어요. 집 하나 사는 게 그렇게 힘든 거라는 사실을 몰랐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게 그렇게 소중한 줄도 몰랐어요. 그러니 앞으로 주시는 집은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잘 지키고 얼마나 더 감사하겠어요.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이 이 시간을 주시는 거거든요. 제가 뭘 보고 알려면 강권사님을 보고 알겠어요. 강권사님이 만약에 예전에 살던 강권사님 소유의 집을 팔고 바로 이런 아파트로 들어오셨더라면 그렇게 감사하지 않았을 수도 있죠, 있어요. 좁아졌지, 어, 뭐, 뭐, 여러 가지가 그, 그전 집에 비하면 불편하잖아요. 뭐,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지, 시장도 안 가깝지, 모두 불평하려면 한이 없어요. 뭐 하나 살려면 어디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지, 동네도 낯선. 그런데요, 지금은 모든 것이 감사하잖아요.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거고 편안하고 감사하잖아요. 훈련 과정이 있었으니까 그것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그 말씀이 나오잖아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으며. 내가 어리석어서 사용하던 모든 그런 어리석음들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그쳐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선한 청지기가 되어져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들을 내 자의로 사용해서 허락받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인의 집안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늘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뭘 주셔도 내 것은 아니고 주의 것이에요. 주님의 허락. 모든 것을 허락받았지만, 맘대로 쓰라고 허락받았지만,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가서 가정총무로 일할 때 뭐, 뭐라고 그래요, 요셉이? 모든 것을 허락했다는 거잖아요, 주인이. 근데 다만 당신만 나에게 허락하지 않았다. 왜냐? 그 당신은 주인의 아내이기 때문에. 근데 요셉이 어때요? 선한 청지기의 일을 하죠. 다시 돌아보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게 일을 해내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선한 청지기는 주인의 마음을 헤아려서 움직이는 게 선한 청지기예요. 내 자의대로 내 맘대로 하도록 허락받았다고 해서 그렇게 집 한 채를 흥청망청 쓰는 어린, 어린 청지기가 어린 아들 같은 사람이 아니고, 또 뭐 하나님이 주셨다고 그래가지고 뭐 막 어린 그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도록 선한 청지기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좀 어렸을 때는 그렇게 했을지라도 그것이 내 지혜가 되고 유익이 되고 훈련이 되어져서 이후로 받는 것은 내가 진짜 선한 청지기답게 잘 관리하도록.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뒤에 하는 거 보면 뭐라고 하냐면 선한 청지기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딱 십일 절에 나와요. 말하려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고, 범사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게 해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그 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삶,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 육체의 것을 따르지 않고 육체의 사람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 영으로 사는 삶, 그 삶이 우리의 삶이 되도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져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선한 청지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씀, 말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사랑하여 허다한 죄를 덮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연이어서 기도 잠깐 하겠습니다. 내일 이십사일 날 임종대 집사님 재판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다 같이 어, 잠깐 어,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임종대 집사님 재판권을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임종대 집사님의 마지막 나머지 삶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실 수 있는 축복이 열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재판은 하나님께 달렸사오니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사 임종대 집사님과 그 가정이 평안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도록 재판 결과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병든 몸이 치유받고 상한 심령이 치유받고 모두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허다한 죄가 덮어지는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심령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재판 과정 모든 과정 가운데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